여러분 안녕하세요. 복지사입니다. 숙제 영상입니다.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보지 않으셔도 되고요. 다만 이벤트 포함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제 채널 구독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남성이시고 연령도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가 가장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 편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여러분 YADONG 보시죠? 네, 설마 지금 안 본다고 하시려는 건 아니죠. 네. 네, 그러면 뭐 좋아하는 배우가 있으신가요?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니카이도 유메라는 배우를 좋아하고요. 또 레이 릴 블랙이라는 미국 쪽 배우분을 좋아합니다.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저처럼 해외 배우분들을 좋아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이 에이브이 산업이라는 게 아직 음지에 있는 게 현 상황이니까요. 근데 국내에서 이런 불편함을 타파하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바로 마스크 인 블랙 엠아이비 십구입니다. 엠아이비 십구는 국내에서 합법적으로 사업하는 대한민국 최초 에이브이 제작 전문 기업입니다. 한국 성인물의 바람직한 양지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엠아이비, 네, 저도 알고 있습니다. 원래 알고 있었고요. 그 수아 씨랑 꿀지 씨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저도 알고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로이 엔에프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. 이 엠아이비 십구 프로젝트는 최초 제네시스 엔에프티로 시작을 하고요. 이 제네시스를 보유하면 차후에 발매되는 배우들의 개별 엔에프티에 접근할 수 있는 패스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. 홀더들은 자체적으로 운영되는 에이브이 배우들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고요. 내년 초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파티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 배우와의 식사 데이트, 일 대일 영상통화, 그리고 남배우 캐스팅의 우선권이 생긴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앞으로도 프로젝트가 저변을 넓혀서 일본, 중국, 서구권 쪽으로도 배우풀을 넓혀나갈 것이라고 합니다. 제가 들은 바로는 이미 일본 쪽 프로젝트인 허그허그와 첫 번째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. 며칠 전에 그 유명한 에스오디 파트너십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종류의 프로젝트들끼리 협업을 하게 된다면 아마 배우들끼리도 교류가 생기게 될 거고, 이로 인해서 배우풀이 다양해지니까 글로벌하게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네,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컨텐츠 물론 숙제이기는 합니다만 그 제가 원래 좋아하는 국내에서 유일한 회사이고 또 남자들의 궁금증을 다소 자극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네, 말 그대로 그냥 궁금합니다. 저도 아마 홀딩을 해볼 것 같은데요. 이거로 뭐 투자를 하셔가지고 대박을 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좀 웃기고, 관심 있고 좋아하던 분야이고 분야? 분야라고 하니까 좀 웃긴데 분야이고 또 이게 약간 엔에프티의 순기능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멤버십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게 보여서 세상이 많이 참 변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여러분 저 이벤트 내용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상세히 남겨놓도록 하겠고요. 네, 국내 에이브이 사업의 <laughs> 양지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엠아이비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 성투하세요.